자, 지금 블루마켓을 잠깐 경기 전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 줄을, <laughs> 줄을 서 있어요. 어, 예쁘다. 잘 만들었네. 어, 밋밋한 흰색이 아니라 세로 줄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구매를 생각하고 있는 머플러입니다. 인천 숭의아레나 인천 축구 전용구장 십 주년 기념 머플러를 샀습니다. 내돈내산이에요. 일 년 만에 방문한 인천 축구 전용구장 숭의아레나입니다. 늘 드는 생각이지만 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제대로 축세권이신 것 같아요. 부럽다. 경기 시작하기 한 시간 전인데 벌써부터 신이 났습니다. 수원 삼성의 선수단이 입장을 하네요. 그로닝, 블루, 불티스, 그로닝이네요. 어, 불티스와 그로닝 선수가 꽤나 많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발생할 경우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인천축구 전용 경기장을 찾아주신
대피로를 따라 게이트 이 지 사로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지진, 붕괴 등 비상시 대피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고 인천 유나이티드의 홈경기 통산 사백 득점까지 단 세 득점만을 남겨
정빈 선수입니다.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인천은 강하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독님!
아, 인천 유나이티드 팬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어, 수원 삼성 원정 팬분들이신데 쉬지 않고 응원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박노철 시장님의 개막 선언이 진행되겠습니다. 인천 파이팅!
자, 경기 시작한 지 한 오 분 만에 사리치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나왔거든요. 어, 왼쪽 허벅지 뒤를 붙잡고 있었는데 아마 햄스트링 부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전반전 시작한 지 칠 분 지났는데 어, 강민수 선수가 지금 페널티 박스 앞에서 부상으로 넘어져 있습니다.
우리 강민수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를
어, 좀 큰 부상으로 보이는데, 아, 김건희 선수가 이제 공격하는 과정에서 이제 오버헤드 킥을 시도를 했는데 강민수 선수와 좀 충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방금은 김건희 선수가 인천 팬분들에게 고개를 숙이면서 사과하는 장면도 좀 있었거든요. 자, 김건희 선수의 레드카드 다이렉트 퇴장 이후에 수원 삼성의 원정 팬들이 좀 침묵에 빠졌네요. 수원 삼성의 고수들은 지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느새 후반 칠십 분이 지났는데 어, 양 팀에서 모두 교체 카드를 꺼내고 있진 않아요. 지금 경기력에 만족을 하는 상황인 건지. 이야, 무고사가 마지막 추가 시간에 골을 넣었습니다. 무고사. 이야, 아, 수원 삼성이 이걸 못 버티네요. 와, 이 굴절되어 나온 거를 무고사가 머리로 밀어 넣었습니다. 아, 야, 무고사가 결국 해주네요. 아, 지금은 이제 쫓기는 입장이 돼버린 수원삼성. 아, 쫓아야 되는 입장이 돼버렸어요. 밀어냅니다. 거의 끝났네. 아, 이 무고사의 골로.